23일 매일 성경 함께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치고 어디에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번제물을 사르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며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는 가운데 성전에서 어떻게 엎드려 경배하는데, 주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영원함입니다. 두 번째 문단, 왕은 성전 낙성식을 행했습니다. 7일 동안 행했고요. 그런 후에 백성들이 장막에 돌아갔는데 많은 양과 소들이 또 직분자들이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많은 회중들이 모여서 기뻐하면서 낙성식을 행했습니다. 솔로몬 그 외에 그가 이루려고 했던 것들을 다 성전과 왕궁 건축을 마친 후에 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귀를 기울일 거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여기에 영원히 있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 눈과 마음이 또 귀가 거기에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에 낮추어서 회개하고 죄를 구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그 땅을 고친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지키면 너와 너의 후손의 왕위를 견고하게 할 거라고 했는데, 이것이 다윗의 언약입니다. 마지막 문단입니다. 네가 나의 율례와 법을 지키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면 나는 너희에게 준 이 땅에서 쫓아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쫓아내냐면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된 걸 보고 속담거리가 된다는 겁니다. 속담거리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행하셨는가 물으면 사람들이 그들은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해낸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이라고 대답하게 되는 그런 속담거리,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여기에 영원히 있도록 하였으므로 너는 하나님의 율법, 율례와 법도를 지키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 이 성전을 버리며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 주제는 여전히 성전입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이고, 그 지킬 때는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는 것으로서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서 성전의 온전한 의미가 이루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패턴화해 봅니다. 성전의 운용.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는 곳이죠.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성전의 기능에 있어서 바로 운용은 성전 제사와 찬양이 있겠고요. 근데 잘못된 운용은 우상을 섬기면서도 하나님 율법도 지키지 않는, 그러면서 성전에서 예배하고 있는 것들이겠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역할은, 바른 운용은 그곳에 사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고 용서하고 땅을 고치고, 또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해지고, 그러나 그렇지 하나님께 온전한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성전과 함께 이 땅에서 쫓겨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질문과 적용 세 가지 주제로 볼 수 있습니다. 성전의 제사의 의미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다. 그래서 성전 제사와 행해야 할 삶 속에서 율법을 잘 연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사와 삶, 이런 것들이 신약에서 계속 바울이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또 율법과 삶에 대해서 잘 여러 번 대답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대답하기 위해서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키는 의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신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 율법을 지키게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활을 바꿀 능력이 있는 유일한 신은 하나님이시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함으로써 말씀을 행할 능력을 갖게 되지만 거짓 신은 그의 행동을 바르게 할 능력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이해하기 위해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하듯이 율법을 적용하기 위한 하나님의 도움과 능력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에게 왕적 권세가 계속되겠다 할 때의 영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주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전의 개념, 다윗의 약속은 네가 성전을 세우면 왕적인 권세가 이어져 간다 그랬고, 그러면 성전의 개념은 율법을 행하는 것이고, 율법을 행할 수 있기 위해서는 또한 성전에서의 예배로 돌아가야 하나님에게 대한 다가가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함에게 다가간다 함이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생명적 연합으로 우리가 율법을 행할 수 있다라고 연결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